오! 방금 할아버지 만났어. 오! 전국의 헬창들이 보고 있다. 여러분들 오늘 딱 풍겨지지 않습니까? 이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오늘은 많은 남성 구독자분들이 형님 평소 운동하시는 루틴 궁금합니다 딱 이러길래 오늘 남성 호르몬 수치 제가 저 책 있어. 저 봐봐. 제가 12월 9일 날 검진을 받았는데 테스토스테론 수치 2021년 12월 9일 현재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와 있는데 이게 뭐 아침이랑 저녁이랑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또 모자이크 해줘. 그래서 오늘은 운동을 좀 해볼까 해요. 운동을 하는데 매일 제가 하는 루틴 플러스 좀 무게도 한번 들어서 소위 말해서 3대 측정이라고 하죠. 저 한 번도 측정해 본 적 없는데 한번 도움을 받도록 하고,
아우 이거 못하겠다.
오늘의 컨텐츠는 올버즈와 함께 합니다. 올버즈 같은 경우는 저도 이걸 뉴욕을 가서 올버즈를 2019년 말에 샀었어요. 그때 우리나라에 아직 올버즈가 들어오기 전이었는데 뉴욕 몇 번 간지 모르겠는데 거기 올버즈 매장을 가서 직접 샀거든요. 그게 지금 보이죠? 이 세월의 흔적? 이거를 정말 산 다음에 제가 이거 산 이후로 뉴욕에서 이것만 신고 다녔어요. 너무너무너무 편해서. 막 기능성 스포츠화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일상에서 여러분들 영화 보러 가고 데이트하러 가고 아쿠아리움 가고 커플 다 죽어라. 여기저기 다 잘 맞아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인데 저는 운동을 할 때 신을 정도로 편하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저는 밸런스가 좋아서요. 신발은 보통 이렇게 이걸로 분량 뽑다니! 아! 제 준비물입니다. 하빈전 진리조. 그리고 평소에도 운동할 때 쓰는 올버즈. 네. 늘 이 코스로 갑니다. 운동을 하러 갈 때는. 그리고 이렇게 나온 다음에 여기가 직진 코스거든요. 보통은 여기서 저기까지 공중제비로 가요.
가끔씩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우리 아파트 주민도 있더라고. <laughs> 너무 창피할 것 같아. 오늘 남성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콘텐츠에 반감이 생길 수도 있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운동 콘텐츠이기 때문에. 그래서 와서 저는 보통 이게 정석적인 운동 방법은 아닌데 러닝을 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맨 처음에 6으로 하고 5분을 걷습니다. 그래서 5분 정도 걸으면 약간 등이 약간 촉촉해질 정도가 되거든요. 속도를 7.5로 올려요. 그래서 한 3분 정도를 또 뜁니다. 그 다음에 9로 2분 반 정도로 뜁니다. 그러니까 벌써 6, 7.5, 9가 됐죠? 속도가. 이제부터는 거리로 300m마다 속도를 1km per hour로 올립니다. 10으로. 마지막에는 15까지 달려요. 15로 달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면 한 20분 정도를 뛰어요. 그럼 이미 막 땀이 엄청납니다. 이 정도로 하고 더 이상 분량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불량주의, 효율적인 분량을 위해서 다음 코스로 이동. 이렇게 할 때쯤 되면 이제 이마에 송글송글 땀이 이렇게 나요. 그리고 라이프 피트니스사 제품 기준으로 29에다가 높이를 올려놓고 발을 쫙 폈을 때, 뒤꿈치를 했을 때 양쪽 다리가 다 편한 정도, 스트레칭이 되는 정도. 각자 여러분들이 다니는 체육관마다 기구가 다르고 높낮이가 다르고 저항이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15로 해놓고 자전거를 탑니다. 레벨 15. 이 자전거 탈 때 엉덩이로 페달을 민다는 느낌으로, 오른쪽 엉덩이가 내 몸을 통 튕긴다는 느낌. 통통통통통 약간 이런 느낌. 과장을 하자면 되게 힘들 것 같지? 하나도 안 힘들어요. 근력 운동이 메인이 아니라 땀 흘리는 게 메인입니다. 그래서 근력 운동은 그냥 오늘 내키는 날. 요것도 역시 레벨 15로 해서 요건 진짜 2분 동안 해요.
네, 이렇게 해서 2분을 채우고 그럼 이제 유산소 운동이 끝난 거예요. 보통 그렇게 되면 한 29분에서 한 33분 정도가 지나 있거든요. 그럼 이제 온몸이 데펴져서 근육을 늘리기에 아주 좋은 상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쭉 올려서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쭉 펴면 관절에서 톡톡 튀기는 소리가 나는데 이게 이렇게 들릴 거거든요. 최대한 누르려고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쭉쭉쭉 올려주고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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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뒤집어. 얼마나 내가 야매로 운동하는지 알겠지. 네. 안녕하세요. 이쯤 되면은 한 약 55분 정도가 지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산소와 30분에 스트레치만 20분 한 거예요. 컨디션 안 좋은 날은 이 정도 그냥 운동 끝내요, 사실은. 근데 오늘은 저희 아파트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시고 계시는 트레이너 선생님이고 성함이 이상민 선생님이시고, 형 3대 한번 측정해야죠 이러는데 3대라는 게 사실 1RM을 기준으로 하는 거잖아요.
예, 이상민입니다. 네.
보통 이제 3대 기준으로 데드리프트가 제일 무게가 많이 측정되잖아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저는 최소로 예상합니다. 일단 10 정도만 꼽아놓고 할까요? 10 정도. 네? 20kg요? 저 평소에 20kg 든 적이 없는데요? <laughs> 댓글 달아놔. 전문가의 지도하에 촬영되었습니다. Don't try at home. 펼치고 팔을 쫙 늘린 다음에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잡고 배에 힘을 딱 주고 등에 힘을 주고 코로 호흡을. 껌이네요. 엄마한테 전화 한 통만 해줄래? 80kg. 벌써 3대 80이다 이거 들면. 별거 아닌데? 여기다 그러면 이제 또 10kg 더 박아볼까요 한번? 예전에 내가 14년에 나 혼자 산다 처음 나왔을 때 웃통을 까고 커튼을 열었는데 몸이 어떻다 저떻다 기사가 엄청 난 거야. 전국의 헬창들이 이게 무슨 운동한 몸이냐, 혹은 뭐 이 정도 운동한 몸이다 막 이러면서 8년 전인데 그 추억이 떠오르네요. 이제 90kg입니다. 아직 여유 있는데, 아직 여유 있는데.
트레이너 선생님 보시기에 여유 있어 보이나요?
아직까지는 좀 예.
왜 질문한 거죠? 그 질문 뭐죠? 110kg입니다.
아우, 으아. 야, 이제 조금씩, 아, 나 이제 오케이. 여기서 한번 5만 더 한번 더 해보죠. 여기까지 보여드려야지 또 우리 헬창 구독자들한테. 자, 다시. 요건 못 들 수도 있어요. 제가 약간 무리다 싶으면 그냥 안 들게요. 괜히 막 보여주겠다고 하다가 차기작. 아, 여기까지. <laughs> 데드는 110까지 일단은 성공적으로 했고, 네, 벤치프레스를 할 거고요. 요거는 그래도 다른 운동에 비해서 제 체격의 남성이 드는 꽤 고수치를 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묘한 자신감 같은 걸 갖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전국의 헬창들이 보고 있다. 30, 30인가 지금? 된 건가?
안 닫혔습니다.
오케이, 안 닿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자, 35, 35까지는 보조 없이 저도 혼자 10개는 하는 세트입니다. 네, 35, 30 성공했고요. 이제 후달리기 시작하는 무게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걸 성공하면은 일단 예, 본인의 기록엔 성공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 아하. 아우, 이거 못하겠다. 아, 요건 안 되겠다. 요거는 가슴에 닿는 순간 아, 큰일 났다. <laughs> 요거 약간 빼고 5에다 2.5 낄게요. 이렇게 하면은 95. 아, 95까지 들었어. 아! 벤치는 95kg로 1RM을 하겠습니다. 3대 중에 2대 200입니다. 뭐 좀 더 내려왔어야 되나? 좀 더 내려가면 이게 이렇게 요거 될까봐. 오!
혹시 살짝 풀어드릴까요?
고관절 풀고 오겠습니다. 전문가의 코치하에 촬영하고 있다고. 어우, 시원해. 그냥 이대로 자고 싶네요.
2대 205로 여기서 잠들자.
<laughs> 거짓말.
허리 커브 만들어 놓으시고요. 키 크게 만들어 주시고요.
네.
시선 멀리 봐주시고요. 허벅지 지그시 그냥 눌러주세요. 네, 손꿈치 밀어내면서 키 크게 만들어 주십시오.
이거 모자이크 살짝 해야 되겠다. 어우, 시원해. 20 빼다가 5kg 넣겠습니다. 야. 네, 아, 여기 있죠? 어제 먹은 위스키가 이제 슬슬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30, 30입니다. 우야! 어우, 더 할 수 있겠는데? 자세는 어땠어요?
자세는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지 않았어요? 15죠? 아! 와, 근데 이건 무겁다. 씨. 든 순간 무겁다는 게 느껴지네요. 하지만 오! 우! 아! 네. 아, 방금 할아버지 만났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여기서 하는데 올라오는데 와, 35, 35, 90 정도에서 잠깐만. 그럼 우리 총 몇이야?
290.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300은 채우자. 이게 한 RM이라서 사실 큰 부담은 안 되는데 부상에 대한 리스크가 있으니까 나도 지금 조심해서 하는 거야. 근데 모든 운동의 철칙은 덜 다치기 위한 몸을 만들자거든.
할아버지랑 실무하러
<laughs> 숙지 왔나? <laughs> 할아버지, 숙지 왔나? 할아버지 여긴 어디죠? <laughs> 자, 3대 300 let's go. 아씨, 벤치에서 5kg만 더 들었어도 이거 안 해도 되는 거였는데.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오우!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분량 이 정도 뽑은 것 같아서 3대 300을 찍었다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우, 와, 재밌다 근데.
운동을 하고 나왔고요. 오늘 아까 뛸 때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속도 15km/h 정도의 속도로 뛸 수 있을 정도 편안한데 평상복, 일상복에도 어울리는 디자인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일단 뭐 깔끔하게 잘 떨어진 디자인이고 소재가 메리노 울이에요. 메리노 울은 뭐냐면 그 양 중에 그런 메리노 울로 만들어져서 엄청 가볍습니다. 대단히 편하게 여행 갈 때 신기에 너무 좋다. 저는 비 오는 날 신고 나가요. 왜냐면 웬만한 방수가 또 됩니다. 양말이 잘 안 젖더라고요, 경험치로 봤을 때. 그리고 제가 영화 돈룩업 얘기했었나? 어쨌건 디카프리오가 요즘 가장 강조하는 게 환경 문제 아닙니까? 친환경 소재와 친환경 프로세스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해서 요즘에 헐리우드 및 실리콘밸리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고 지금도 여전히 절찬리에 판매되는 사랑받는 그런 브랜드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 저는 마트에 장을 보러 가겠습니다.
제가 한 5년 전에 교통사고가 여기 출근하다가 크게 나가지고 한 2주 정도 못 나왔었거든요.
네. 네. 네.
그 많은 주민분들 중에서 형님만 저한테 <laughs> 예, 괜찮냐고 이렇게 웃으면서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아, 진짜요? 어허.
아, 그래서 너무 그때 그 기억에.
삭막한 현대사회의 한 줄기 따뜻한 손난로 같은 사연이 아니었나. 이게 방송이었으면 <laughs> 내가 되게 겸손했을 거거든? <laughs> 근데 내 채널이니까.